안녕하세요. 저희는 하우어바 디저트 팀입니다. 저희 작품명은 스윗스팟으로 디저트 맛집을 찾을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입니다. 먼저 저희가 이 어플을 구현하게 된 계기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요즘 현대인의 필수 코스로 카페가 빠질 수 없습니다. 밥을 먹고 난 후 시원한 커피 한 잔, 달콤한 케이크 하나, 생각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네요. 그런데 어느 카페에 가서 어떤 디저트를 먹을지 고민해 본 적 있었나요? 저희는 이러한 모티브를 가지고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다양한 디저트 소개, 디저트 가게 검색, 찜 기능 같은 걸 한 자리에서 할 수 있는 짜임새 있는 어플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것이 저희의 구현 배경이자 목표였습니다. 저희가 만든 어플의 작품 구조는 다음과 같습니다. Firebase, Android Studio, GitHub, 카카오맵 API, 카카오 API, 구글 API를 사용하였습니다. 다음으로 기능 소개를 하겠습니다. 로그인 버튼 클릭 시 이메일 형식인지 Firebase에 등록된 이메일인지와 같은 유효성 검사를 진행하여 로그인합니다. 추가적인 기능으로는 로그인 시 가장 최근에 이용한 이메일이 자동 완성되어 있는 이메일 저장 기능과 프로필 화면에서 로그아웃을 누르기 전까지 어플을 재실행하여도 동일한 계정으로 로그인되어 있는 자동 로그인 기능이 있습니다. 회원 가입 버튼과 패스워드 재설정 버튼을 클릭하면 각 activity로 이동합니다. 회원 가입 화면에는 사용자의 이름, 이메일 비밀번호, 생년월일, 성별 정보를 입력받습니다. 이메일 입력에서는 combo box를 통해 이메일 주소를 편하게 선택할 수 있고 중복된 이메일 가입은 불가합니다. 비밀번호는 6글자 이상으로 유효성 검사를 진행하고 비밀번호 재입력의 일치 확인 버튼을 통해 비밀번호가 정확하게 입력되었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회원 가입 버튼을 누르면 입력된 정보가 모두 유효할 시 Firebase에 정보가 저장됩니다. 로그인은 Firebase에서 지원하는 인증 기능을 이용하여 이에 저장된 이메일과 패스워드를 확인하여 동작합니다. Firebase의 인증에는 사용자 이메일, 비밀번호가 저장되고 real-time 데이터베이스에는 사용자 이름, 이메일, 생년월일, 성별이 저장됩니다. 이처럼 real-time 데이터베이스에 저장된 정보는 데이터 이용 및 관리를 쉽게 할 수 있게 합니다. 패스워드 재설정 화면에서는 이메일을 입력받아 이로 메일을 보내 패스워드를 재설정하도록 합니다. 이메일 칸이 입력이 되어 있는지, 제대로 된 형식의 이메일이 입력되었는지, 어플에 가입된 이메일인지에 대한 유효성 검사를 진행하여 메일을 발송합니다. 메일에 첨부된 링크에서 비밀번호 변경이 가능합니다.
어플 메인 화면에서는 사용자의 위치 설정, 계정 정보 확인, 검색, 사용자 위치 근처의 카페 확인, 사용자가 찜한 place 정보, 디저트 정보 제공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메인 화면의 역삼각형을 누르면 현재 위치 설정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이 화면에서는 현 위치로 주소 설정 버튼을 클릭하여 권한을 받아 사용자의 현재 위치를 설정하도록 합니다. 메인 화면의 검색창을 누르면 검색 activity가 실행되며 사용자가 검색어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의 검색어는 최근 검색어 목록에 추가가 되고 우측의 X 버튼을 클릭하면 이를 삭제할 수 있습니다. 최근 검색어를 클릭하면 해당 검색어의 검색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검색 결과 화면에서는 카카오 API에서 가져온 카페 이름, 주소, 전화번호와 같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카카오 API 활용 과정에서 카페 카테고리를 설정하여 카페만 검색 결과에 노출됩니다. 검색 결과의 사진은 카테고리별로 커피 전문점인 경우에는 커피콩, 디저트 카페인 경우 컵케이크, 그 외인 경우에는 빵 이미지가 나타나도록 설정했습니다. 우측의 별 모양 찜 버튼을 통해 사용자가 원하는 카페 목록을 찜할 수 있습니다. 별 모양 찜 버튼을 누르면 바로 그 정보가 Firestore 데이터베이스에 저장이 됩니다. 찜 버튼이 활성화된 가게는 메인 화면의 My 찜 Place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메인 화면의 My 찜 Place를 통해 Firestore 데이터베이스에 저장되어 있는 정보를 기반으로 사용자가 찜한 place 정보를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Firestore 데이터베이스의 정보를 저장할 때 사용자의 UID별로 분류하여 개인이 저장한 정보를 쉽게 관리하고 사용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이 지역의 hot place는 구글 API를 통해 사용자의 현재 위치를 설정하면 그 위치를 메인 지도에 띄우도록 합니다. 이 기능은 사용자의 현재 위치를 기준으로 주변에 있는 카페들을 마커로 찍어 사용자가 카페들의 정보를 얻을 수 있도록 추가 보완하여 구현할 예정입니다. 메인 화면의 디저트 탐방을 통해 디저트 정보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이미지를 클릭하면 해당 디저트의 정보를 담은 팝업 창이 뜨게 됩니다. 우측 상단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면 더 많은 디저트 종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메인 화면의 우측 상단의 프로필 이미지를 클릭하면 My Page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My Page에서는 찜한 목록을 확인할 수 있고 로그아웃 기능이 있습니다. 프로필 변경을 클릭하면 현재 내가 설정한 이름과 프로필 사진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사진 불러오기 버튼을 누르면 갤러리가 열리고 선택된 사진이 Circle Image View에 적용됩니다.
변경사항 저장 버튼을 누르면 현재 화면에 보이는 이미지와 이름이 Firebase Storage에 저장되고 현재 어플에 즉시 반영됩니다. Firebase Storage에 다음과 같이 사진 정보가 저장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대효과입니다. 스윗스팟의 가장 큰 장점이자 이점은 사용자가 디저트와 관련된 정보만을 편리하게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다른 플랫폼의 검색 엔진에서 검색을 할 경우 디저트 가게, 밥집, 술집 등이 섞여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어플을 사용하면 필터링된 정보를 보여주므로 많은 정보를 직접 분류해야 하는 사용자의 불편함을 해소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미처 구현하지 못했지만 후에 후기 작성과 커뮤니티가 추가로 개발된다면 사용자가 직접 양질의 정보를 제공하고 또 제공받을 수 있는 사용자 간의 상호작용이 가능한 능동적인 어플리케이션으로 성장할 수 있을 것이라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How About 디저트 팀의 스윗스팟 설명 영상이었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